저희 LA의 북창동 순두부집에 왔는데요. 저희가 지금 보니까 뭘 시켰냐면 여기 섞어 순두부라 그래가지고 이거 맵기는 미디움 해서 주문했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여기가 북창동 순두부 본점이래요. 이게 지금 돌솥밥에서 나오는데요. 아, 뜨거워. <gasps> 와, 윤기가 잘 흐르는데요. 돌솥을 밥도 많이 주는데요. 여기에 지금 뜨거운 물을 부어서 이건 누룽지 만들어서 먹으면 될 것 같고, 이게 지금 조기튀김 있고, 이건 순두부에 넣은 달걀 있고, 어묵튀김, 김치, 그다음에 오이, 요건 약간 젓갈 요런 종류인 것 같은데요. 아, 오징어 젓갈 같은 거예요. 오징어 젓갈도 맛있고, 반찬이 다 맛있어요. 샐러드 오랜만에 한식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요. 볼게요. 와, 새우도 엄청 크고 조개들도 들어있고 막 소고기 막 보이고요. 와, 진짜 맛있어. 와, 이게 속이 그냥 다 그동안 느끼했던 게 다 내려가네요. 여러분, 여긴 진짜 꼭 오셔서 드세요. 강력 추천 맛이에요.
LA에 지금 짬뽕집 뽕이라는 음식점인데요. 여기에서 한번 중국 음식 한번 먹어볼게요. 한식. 옛날 짜장면 시켰고 해물짬뽕 시켰고 차돌짬뽕 시켰어요.
짜장면이 먼저 나왔는데요. 한번 비벼볼게요. 한국에서 먹는 맛이랑 뭔가 다른 단맛이 있어요. 좀 생소한, 한국에서 흔하게 먹던 맛은 아니고 단맛이 조금 많이 나요. 일단 짜장면은 소소. <laughs> 여러분, 이게 해물짬뽕 클래스 좀 보세요. 아, 이거 말도 안 돼. 여기서 무조건 짬뽕 먹어. 이게 국물이라 <laughs> 오징어. 아니, 여기 게는 다 이렇게 대왕게가 있나 봐요. 아니, 쭈꾸미도 이렇게 크고. 아, 어쩐지 들어올 때 사람들이 다 짬뽕만 먹더라. 짬뽕집이네 여기는. 국물이 일단 맛있어야 되니까. 이게 목젖을 타고 들어가는 칼칼함이 있고요. 일단 면을 먹어볼게요. 아, 이 집 사장님 짬뽕 연구 많이 하셨네. 와, 짬뽕은 한국에서 먹는 짬뽕 맛이랑 너무 똑같아요. 무조건 짬뽕 드셔야 될 것 같아요. 진짜 맛있어요. 요거는 차돌 짬뽕인데요. 차돌이 이렇게 올라가 있거든요. 아, 이 안에 차돌하고 해산물도 새우도 이렇게 크게 들어있는데 국물 맛은 똑같을 것 같은데 기존의 해물 짬뽕에 차돌만 좀 올라간 것 같아서 여러분, 여기 짬뽕은 강력 추천 맛입니다. 오늘은 LA의 감자골이라는 감자탕 집을 왔는데요. 평일에는 이렇게 특선으로 해서 감자탕이 14.9불인데 주말에는 이제 특선 메뉴가 안 되고 이렇게 감자탕 17.9불 국으로 식사를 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감자탕을 한번 먹어볼게요. 밑반찬이 먼저 나왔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이건 청포묵. 양념 진짜 잘하신다. 진짜 맛있어요. 아니 어떻게 LA 한식집들이 이렇게 밑반찬을 다 잘하시지? 김치. 김치도 맛있고 콩나물도 맛있고 무생채. 제가 지금 한식 세 번째인데 밑반찬 여기가 1등. 이 감자탕 이 뼈 많은 거 보세요. 와, 국물. 맛있다. 고기. 아, 이 집은 진짜 요리 잘하는 집 맞아요. 진짜 아직까지 세 번째 중에 1등. 진짜 맛있어요. 꼭 오세요, 여러분. 강력 추천 맛입니다.
저희가 지금 북창동 순두부 2호점에 왔는데요. 이게 너무 맛있어갖고 저는 오늘은 해물 순두부를 더 시켰는데 이게 지금 미국은 Mother's Day라고 해서 엄마랑 아이가 같이 오면 이렇게 불고기를 서비스로 줘요. 그래서 불고기까지 해서 먹는데 역시 북창동 순두부 지금 너무 맛있어서 두 번이나 먹으러 왔습니다. 여러분, 북창동 순두부 로스엔젤레스 오시면 꼭 드셔보세요.
저기 여기 로스엔젤레스에서 미아리 칼국수가 맛있다고 이게 사람들이 리뷰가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지금 직접 와봤거든요. 파김치 이거 하나를 딱 먹어보는 순간 맛집 인정. 이 김치가 너무 맛있어요. 김치도 방금 담근 김치인데 양념이 기가 막히네요. 석박지 먹어볼게요. 이거는 새콤 진짜 맛있어요. 석박지도 얼큰 해물 칼국수 시켰는데 여러분 육개장 양이 어마어마해요. 이거 한 거의 2인분 아니에요? 이 정도면? 아, 맛있다. 한국 남해에서 직송한 고사리로 만든 육개장이라 그러는데 고기도 이렇게 듬뿍 들어있는 거 보세요. 와, 고사리랑 같이 한번 먹어볼게요. 여러분 여기는 무조건 먹으셔야 돼요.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여기는 그냥 양이 2인분이에요. 2인분. 국물부터 먹어볼게요. 이게 얼큰 해물 칼국수인데 칼칼하니 아 너무 좋다. 해물 맛이 끝내주는. 해물이 꽃게, 새우, 오징어 엄청나게 들어가 있는데요. 면이랑 같이 이것도 정말 맛있고 이 집은 진짜 강력 추천 맛입니다, 여러분. 아니 이게 해물이 너무 큰 해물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보여드리려고 이거 좀 다시 카메라를 켰는데요. 진짜 여기는 해물 진짜 크고 맛있는 걸 많이 넣어주시네요.
북창동 순두부 지금 세 번째 왔는데요. 오늘은 김치 순두부 시켰거든요. 근데 국물이 한국의 돼지 김치찌개처럼 완전 진짜 너무 맛있어요. 저는 순두부보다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혹시 순두부 여러 번 드신 분들은 요거 한번 꼭 드셔보세요. 강력 추천 맛입니다. LA에 지금 여기 그 푸드코트가 있어요. 한식 종류별로 다 있는데요. 이 중에서 하나 골라서 먹고 가야겠다.
로데오 가주김밥인데요. 제가 미국 여행하면서 김밥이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찾았는데 드디어 김밥집을 찾았어요. 지금 김밥, 참치김밥하고 불고기 김밥 먼저 나왔는데요. 참치김밥부터 먼저 먹어볼게요. 이게 참기름 냄새가 오자마자 맛있어. 와, 김도 이거 진짜 맛있다. 이게 한국식이에요. 저번에 먹었던 거는 야채를 생야채인데 이건 한국처럼 다 익힌 당근. 맛있다. 미국에서 먹었던 김밥 중에 제일 맛있고요. 이건 불고기 김밥. 이 집 잘하는 집이에요. 불고기 양념도 맛있어요. 김밥 완전 맛있어요. 이게 순한 라면이에요. 와, 이게 뭐 웬만한 여기서 맛있는 음식 먹어봤자 이 라면이 최고예요. 와, 꼬들꼬들. 여기 사장님이 잔치국수 맛있다고 해서 잔치국수도 한번 먹어볼게요. 김치랑 해서 국물 먼저 먹어볼까요? 아, 멸치육수 제대로 내셨네. 진짜 육수가 맛있어요. 맛있는데 육수가 진짜 진국이에요. 이 집 음식은 다 강력 추천 맛입니다, 여러분.